통발, 저기 통발도 있고요. 찌, 대형 찌 이런 것도 있고 그물도 있고 지금 쓰레기들이 좀 눈에 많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마도 누가 치우지 않으면 계속 여기서 쌓일 거예요, 아마. 마음이 좋지 않네요. 마진도 가는 배에 지금 예약을 했어요. 여섯 시 마진도 가는 배입니다. 네, 여기 알림판이 있네요. 그리고 마을 전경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해안선이 많은데 아마 민물선으로 바뀌면서 여기에 쓰레기들이 많이 쌓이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 어, 움직여 얘네들. 청정 자연이네요. <laughs> 근데 이렇게 어? 깨끗하고 생물도 많은 바다에 쓰레기들이 진짜 많아요. 저긴 아마 김 양식하는 데 같아요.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 김 양식을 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점점 쓰레기가 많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여기 좀, 조금만 나오니까 한 정말 한 오 분도 안 걸었는데 여기저기 쓰레기들이 막 널려 있습니다. 뭐 장화, 뭐 통발, 저기 통발도 있고요. 찌, 대형 찌 이런 것도 있고 그물도 있고 지금 쓰레기들이 좀 눈에 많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페트병 이런 것도 또 꺼내지 않았나 봅니다. 예. 이런 스티로폼이나 플라스틱들 이런 것들 썩으려면 아시다시피 몇백 년은 좋게 걸릴 텐데 이런 것들이 그냥 이렇게 계속 쌓이거나 다시 바다로 흘러가거나 하겠죠. 예, 보세요. 여기 해안을 따라서 쓰레기들이 쭉 늘어서 있어요. 바다에서 눈에 잘 띄려고 만든 것들이다 보니까 색깔도 알록달록해서 그런가 또 더 많이 치는 것 같아요.
이게 우끼라고 하는 건데요. 보통 이제 바다에서 찌로 쓰이는 거예요. 딱히 악취나 이런 것들이 나지 않아요. 바다 쓰레기인데도 악취 같은 게 나지 않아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바로 뭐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의자로 만든다든지 하는 것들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게 원래 스티로폼인데 마모가 된 거예요. 파도에 쓸려가지고 조약돌처럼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다에 있는 것만으로도 이게 깎이고 깎여서 바다를 오염시키는 거죠. 또 저기 보이시죠? 양식장. 양식장에서 떠내려온 것 같아요, 이건. 냄새도 안 나고요. 굉장히 좋은데요. 네, 이런 것도 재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 바다의 가장 안쪽이다 보니까 쓰레기들이 많이 쌓인 것 같습니다. 로프가 참 많이 눈에 띄네요. 여기 물에 뜰 수 있는 스티로폼으로 만들어진 찌들이 뭐 대형도 있고 저기 보시면 어, 소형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구슬형으로 된 것도 있고 그러네요. 굉장히 많이 떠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모여져 있어요. 이런 그물 쓰레기들도 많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파이프도 보이시죠? 이거 자세히 보시면 이게 대나무예요. 대나무인데 겉에 뭔가 이 그 플라스틱을 싸놨어요. 비닐을. 자세히 보시면 이거 원래 대나무입니다. 대나무인데 껍질을 뭔가 싸놓은 거예요. 그 외에도 이런 생활 쓰레기들도 많이 보이네요. 아마 배에서 떠내려왔거나 아니면은 저기 육지에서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쌓여있네요. 와, 진짜. 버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작은 섬이라도 이걸 다 한번 누비니까 몸이 엄청 피곤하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아주 조금밖에 줍지 못했어요. 저희가 목표한 거에 비해서도 되게 적고, 뭐 결코 적은 양이라 할 수 없지만 턱없이 부족한 양을 주워가지고 갑니다. 어, 좀 많이 아쉽고요. 한 번 더 와서 이렇게 더 많이 환경에 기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상입니다.